그렇죠. 잘 아시다시피 상식적으로 보면 경기도 재정회계의 최고 책임자는 도지사입니다. 그렇죠? 근데 도지사가 이 부분에 관해서 자기 부인을 위해서 경기도의 법인카드가 쓰인 사실을 전혀 몰랐다. 이게 지금까지 경찰의 수사 결과거든요. 그거를 누가 과연 납득을 할 수 있겠는가. 더군다나 조명현 씨는 직접 그 이재명 도지사를 위해서 공관에 가서 뭐 아침 식사도 차려주고 뭐 샌드위치도 그 사다 주고 뭐 이랬던 사람이거든요. 그다음에 뭐 무슨 일제 샴푸 뭐 가서 사가지고 와서 본인 카드로 사가지고 와서 나중에 그걸 현금으로 경기도청에서 보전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경기도청이 어디에선가 현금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도지사 모르게 이루어졌을 수가 있을 것인가 하는 데에 대해서 아마 동의할 수 있는 국민이 거의 없을 거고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이번에는 주로 경기도 내에서 이루어진 일, 이 부분에 이제 도지사가 어느 정도나 알고 있었느냐 하는 부분에 아마 수사의 초점이 맞춰지지 않겠는가. 이거는 조명현 씨가 지금까지 쭉 증언했던 내용과도 조금 다릅니다. 조명현 씨는 현장에서 실제 벌어진 일에 대해서 상세하게 증언을 했지만 아마 검찰 수사의 초점은 그게 아니고 경기도청 회계 처리 과정을 조금 더 정밀하게 들여다보지 않을까.